자, 다음은 챕터 사의 심화 문제
일 번.
리틀 문제 읽어볼까요?
네. 다음 덧셈식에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은 서로 다른 숫자를 나타냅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이 나타내는 숫자는 각각 얼마입니까?
그렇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은 서로 다른 숫자라고 했습니다.
미음. 네.
식을 써볼게요. 니은, 기역 두 자릿수 더하기 디귿, 디귿, 기역, 리을의 리을, 미음, 미음, 디귿이다.
기역, 디귿, 기역, 리을.
각각 다 구하면 되겠네요.
네.
그죠?
네.
여기서 제일 먼저 뭘 구할까요? 딱 보이네. 뭐가 하나.
디귿이 딱 보이네요.
디귿이 보입니까? 디귿?
네.
이거 뭔데요 이게? 왜 구죠?
구겠죠, 당연히. 왜냐하면 여기가 딱 두 자릿수밖에 없는데.
그렇죠. 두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인데 하나가 천까지 올라갔죠.
네, 천까지 올라왔으니까.
그럼 디귿뿐만 아니라 리을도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일이겠죠?
그렇죠. 리을은 천 단위가 될 것이고 디귿은 구가 되겠죠.
네, 그 다음 여기 리을은 일이겠죠, 그 다음에.
왜 리을이 일이죠? 어, 그렇죠. 여기도 일이네요. 그러면 그럼 정리해볼까요?
네.
오케이. 살짝 넘겨봅시다. 이쪽으로. 옆으로 좀 가고. 정리. 니은 기역 더하기 구백 기역 십, 아, 일은 천 미음 미음 디귿.
기역, 일, 미음, 디귿.
자, 또 뭐가 보이나요?
어, 디귿도 근데 구잖아요.
음, 디귿 정리하면 구 맞네요.
그럼 기역이 또 팔이고.
그럼 기역이 뭐가 될까? 기역이 이게 팔 되겠네요.
기역이 그럼 팔이겠죠?
팔도 정리. 여기도 팔 정리. 됐네요.
네.
그럼 니은하고 미음만 구하면 되겠네요.
네.
근데 여기가 빨간색으로 여기가 같죠 지금?
응.
같으려면 뭐가 와야 될까요?
영, 영이요.
영, 영이 와야지 되고 여기가 이가 되면 되겠네요.
이가 오면, 네, 딱 되죠.
그러면 이 하면 구, 영, 일 올라가고 영, 일. 오케이?
오케이.
자, 정리하면 기역은 얼마? 팔.
팔,
니은 얼마?
이,
이. 디귿은 얼마?
어, 구,
구. 리을은 얼마? 일.
일,
마지막 미음은
영.
영이 되겠습니다. 순서대로 팔, 이, 구, 일, 영. 쉽죠?
네, 엄청 쉽습니다.
오케이. 이, 삼, 일, 끝.
끝.